안녕하세요, 다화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30대에 결혼을 못하면 겪게 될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의 주관적인 생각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즘 저의 친구들이 얘기하는 말들과 그리고 요즘 커뮤니티에서 얘기하는 일들에 대해서 통틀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30대에 혼자가 됐을 땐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거 첫 번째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주변에 나 빼고 다 결혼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놀 친구가 없어요. 저는 33살이잖아요. 20살 땐 친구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친구들이 결혼을 딱 하기 시작해요. 언제부터 제 친구들을 했냐면 제가 한 27살 때부터 누군가 했어요. 그리고 나서 한 30부터 엄청나게 많이 하더라고요. 30, 31, 32. 지금 제가 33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우르르 하고 지금도 이제 준비를 하거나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그 친구들을 봤을 때 점점 하고 있으니까 그 친구들은 남편이랑 놀겠죠? 아니면은 이제 결혼 준비를 하는 친구들은 남자친구랑 놀겠죠? 그러다 보니까 저 또한 놀 사람도 없고, 그리고 그 친구들을 봤을 때 아이를 임신을 하거나, 임신을 하면 더더욱 만날 수가 없죠? 아이를 키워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만나는 게 1년에 한 번 볼까 말까, 카톡도 1년에 <laughs> 한두 번 할까 말까라는 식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점점 놀 친구가 없어서 어디서 친구를 찾게 되냐면 이렇게 소모임 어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어플 친구, 틴더 이런 거? <laughs> 동네 친구 어플 이런 거 같은 걸 가입을 하게 되면서 그런 데서 심심하니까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또한 골프 모임 같은 거 예전에 했었을 때 그런 데 한번 들어가 봐서 사람들이랑 골프도 치고 친해지거나, 아니면 그냥 진짜 동네 맛집 탐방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데 들어가서 아는 언니랑 친해져서 놀거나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과거에 집착하거나 고집도 세지고 그리고 변화하는 걸 싫어하게 돼요. 그리고 사람이 듣고 싶은 말만 듣게 되고, 우선은 본인 말이 다 맞다라는 그런 이제 성향이 생겨요. 가치관이라고 해야 되나? 왜냐면 나이가 먹을수록 자기의 그 주관이 뚜렷해지거든요. 그래서 소개팅 같은 것도 딱 들어왔을 때 내 마음에 100% 다 마음에 들지 않아. 근데 사람이 100% 다 마음에 들 수 없잖아요. 한두 개 별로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사람이 나이를 먹을수록 한두 개만 있어도 아예 안 만날래 라고가 돼요. 그냥 거절? 뭔가 그냥 거절이 돼버려요. 옛날에 어렸을 때는 그래 알았어 하고 마음에 안 들어도 그래 알았어, 미안해서라도 친구한테 알았어 하고 만날게 라는 그런 것들이 생겼었는데 나이가 30대면서 뭔가 단정 지어버려요. 그러니까 아니면 아닌 거야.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인연도 닿기도 전에 끊어버려요. 난 내 스타일 아니야. 안 만나. 아 그래? 아 별로야. 다 끊어버리니까 이게 올 사람도 안 오게 돼요. 그래서 주변에 <laughs> 아무도 안 생기게 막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성향도 그렇게 바뀌는 것뿐만 아니라 성향이 그렇게 바뀌었으니까 그렇게 이제 쭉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게 되게 안 좋잖아요. 고집도 세지고 본인 말이 다 맞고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이게 다 <laughs> 하나하나 조금씩 왜 있어요. 그게 왜 그럴 수밖에 없나요? 과거에 집착하는 거. 나 옛날에 잘 나갔거든. 난 옛날 20대 때 잘 나갔으니까 이런 좋은 사람을 만났으니까 나 30대 때도 이런 사람 만날 수 있겠지 라는 그런 좀 생각 같은 게 <laughs> 과거에 이제 집착되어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고집이 세지는 거는 고집이 이제 이 통틀어서 그런 거죠. 성격이 변하지 않는 거. 변화가 싫으니까 고집도 세지는 거니까 뭔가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환경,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것들을 조금 두려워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성향 차이인 것 같긴 해요. 근데 나이를 먹을수록 바뀌는 거, 새로운 걸 하는 거를 가전제품 새로 사잖아요. 전자제품 같은 거. 그런 거 귀찮아서 하기 싫듯이 그런 게 좀 생기는 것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거는 사실 맨날 집에서 예를 들면은 너 빨리 시집 가라. 너 왜 남자친구 없냐. 약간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 여자는 30대 되면 눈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 그런 것들, 와인이 되는 거야. 그런 것들은 듣기 싫어져요. <laughs> 왜냐면 내가 들으면 짜증나거든. 그게 내가 30대가 되면은 그냥 내가 아닌 것 같고 나만 아니면 되지. 아, 그런 사람들도 있구나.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살 거야. 약간 이렇게 단절돼 버려지는 거. 그렇다 보니까 약간 좀 그런 내 말이 맞다, 내 본인 말이 맞다 라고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친구들이 결혼하고 아이도 낳고 1년에 한 만나봐야 한두 번이잖아요. 근데 진짜 어쩌다 이제 동네에 왔어. 아니 가깝게 있어. 친구를 만나요. 그럼 친구를 만났을 때 친구는 할 얘기가 남편 얘기, 아이 얘기밖에 없잖아요. 가끔 가다가 직장 얘기, 워킹맘이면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제 나는 결혼 안 했어. 그럼 상대방이랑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얘기가 없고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연예인 얘기, 남자 얘기, 소개팅 얘기, 어디서 만난 썰, 그런 여자 얘기, 남자 얘기 이런 것들을 해도 이 친구는 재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때부터의 서로 간의 관심사가 달라졌기 때문에 이 친구는 가정이 있는 사람이고 이 친구는 그냥 솔로다 보니까 서로 재밌는 얘기나 재밌는 가치관이 안 맞는 거예요. 그때부터 카톡도 뜸뜸뜸뜸해지고 그 다음에 뭐 할 얘기도 없으니까 좀 안 만나게 되고 이렇게 멀어져지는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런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결혼하면 좀 그렇게 되다 봅니다. 이게 사람이 결혼을 안 하게 됐을 때는 혼자 이제 살아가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초반엔 아마 재밌을 거예요. 누가 나를 참견해주거나 누가 나한테 속썩이거나 누가 나를 힘들게 하거나 뭐 그런 스트레스도 없고 뭐 그냥 회사 다니고 내 생활하는 그런 아마 유지하는 그런 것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나중에 한 10년 뒤에 한 40대 때부터 아마 친구들은 40, 아마 30에 전에 이제 결혼을 했으니까 아이가 있거나 아이가 없어도 뭐 동반자가 있겠죠. 남편이라는 아니면 아내라는 사람들이. 근데 이제 40부터는 정말 그 친구들이랑 만나기가 좀 애매해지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언니들을 봤을 땐 대부분 그냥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부부 동반 아니면은 가족이 있는 언니 친구의 아이들이랑 뭐 언니네 부부랑 이렇게 해서 다 같이 놀거나 이런 식으로 캠핑을 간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이게 혼자가 되면 정말 혼자 뭔가를 다 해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혼자서 뭐 50대까지는 잘 살 수 있겠지만 만약에 내가 늙었어요. 내가 늙었어. 근데 내가 만약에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늙어서까지 정말 평생 돈을 벌어야겠지만 연금이 나오면 상관이 없겠지만 나중에 내가 생활고에 겪을 수도 있잖아요. 언젠가는 일을 그만둬야 될 날이 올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뭐 몸이 아파서, 내가 아닌 뭐 다쳐서, 그래서 갑자기 일을 뭐 그만둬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어떻게 돼야 되는 미래가 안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예를 들면은 동반자도 없고, 내가 아프면 뭐 배우자가 이렇게 좀 간병을 해준다든지 옆에 있어준다든지 그런 게 있잖아. 뭐 아이가 크면은 아이가 학교에 가서 졸업까지 했어. 그리고 점점점 성인이 돼서 결혼하고 아이도 가정이 생겼어. 근데 나는 이제 내가 할머니 <laughs> 늙었어. 그때 이제 아이가 집으로 찾아와서 뭐 인사를 드린다거나 뭐 명절 때 온다거나 뭐 그런 것들이 그 혼자인 사람한테는 못 느끼지 않을까. 느낄 수 없는 것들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집들은 명절에 다 가족 찾아오고 막 시끌벅적하고 노는데 난 혼자 하니까 집에서 혼자 또 TV 보고 밥 먹고 아프니까 그 나이 되면 누워있고 이런 것들이 되게 쓸쓸할 것 같아요. 30대라는 나이는 제 생각이지만 후반까지는 자기의 짝은 다 있다고 생각해요. 30대 후반. 그치만 40대가 넘어간다면 짝을 찾기에는 되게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누구든 나이 먹고도 다 짝은 있겠지만 40대 때부터는 어쨌든 아이를 늦게 가져서 늦게 낳는 분도 계시지만 이게 사람이 늦게 낳을수록 몸이 힘들대요. 회복 속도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젊었을 때 체력이랑 40대 때 체력이 다르잖아요. 아이를 계속 안아줘야 되고 우유 마셔야 되고 똥기까지 가려줘야 되고 그런 체력들이 40대 때 나올까라는 생각도 사실 들어요. 하지만 우리 같은 연예인들은 40대 때도 아이를 낳지만 그분들은 사실 돈이 많으니까 시터 아주머니들을 고용한다거나 돈 주고 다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나 대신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평범한 직장인들은 사실 돈이 많으면 상관이 없지만 그거를 감당을 못하니까 40대 때 좀 더 힘든 생활을 하지 않을까. 그 나이 너무 늦게 낳으면 그런 것도 조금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한 30대 전에는 그래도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30대 때가 지나면 쭉 오랫동안 혼자가 될 수밖에 없는 생활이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좀 그렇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30대에 결혼을 못하면 겪게 될 일들을 좀 간단하게 제가 갖고 와봤어요. 사실 요즘 혼자 사시는 분들도 있고 결혼 생각 없으시는 분도 있고 띵크도 있고 되게 다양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현재만 바라보지 말고 내가 미래에 이렇게 잘 살 수 있을까? 미래에 내 옆엔 누가 있을까? 미래에 내가 혼자여도 재밌게 잘 지낼 수 있겠지? 미래에 아이가 없어도 우리는 어떻게 잘 살자 라는 뭔가 구체적인 미래가 보이는 그런 거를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이신 분들은 아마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